<laughs> 저희 어르신 집 옆에 땅을 하나 빌렸어요.
어, 어느 쪽에?
그 허물어진 그 창고 있잖아요. 여기예요.
여기서
네. 입구는 저쪽인데.
하셔야 돼요. 거기가 이렇게 같은 거기더니 그냥 1,200원 그 차는 건더기가.
읍사무소가 이렇게 구수한 곳이었어? <laughs> 그냥 삼촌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.
없시다.
그거 계란 꼭
주무관님한테.
할아버지 일집 놀러 온 손주 같아요.
엄청 오래된.
<gasps> 진짜. 아,
옛날에는
맞아. 명주 옷이었다 그랬던 것 같아.
아니, 인어공주 아니야? <laughs> 인어공주야.
그 여행 자유라도 안 됐지.
네.
윤석열 대통령이 돼가지고.
귤도 막 귤 난 거 없어. 귤도 맨날
아이고, 그렇게 하잖아.
여기다가 적어야 되고, 제가 지금 적을게요.
음, 음.
여기예요.
여기서
네. 입구는 저쪽인데.
아, 할아버지 지금 보시고 오신 거예요? <laughs> 여기 갈 수 있는지 지금 봐주시고 있어요.
조금도 이거 보시더니 돌이 너무 많다고 아, 삼촌! <laughs> 자전거 타고 가는 모습.
저희가 그러면은 와서 이런 돌 지워놓을까요?
아,
작은 돌들이도 큰 돌도 있으니까.
네. 아,
네. 와!
완성!
기상 해 떴수다. 가야 돼. 나도 탈락.
언제는 된 언제인데.
화장실 가까울 땐 되고 화장실 멀 때는 안 돼. 형이 간다면 무사히 와야 될 텐데.
너무 좋아하시는데?
현정의 제보를 듣고 가는 중인데
이러다가 그 양치기 소년 되는 거 아니에요? 또 왜 이렇게 밑에서 찍는 거예요? 왜 밑에서 찍으시는 거예요?
죄송합니다. 그래서 어떤 제보죠?
아니, 제가 아까 그 차를 타고 쓱 지나갔는데 풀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어? 끈 삼촌이 풀을 다 정리해 주셨나? 라는 자그마한 확인하러 갑시다.
어쨌든 지금 거기를 돌도 아직 정리를 다 안 했는데 밀어주셨다는 거죠?
제가 보기로 그랬어요. 근데 제가 먼저 보고 와도 될까요?
네. 뭐야? 오잉? 오잉?
제대로 온 게 맞습니다.
어, 뭐야?
네. 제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요.
다 갈아버렸어.
네, 보니까 돌이 아직 많이 보이긴 해서 저희가 며칠 더 주신 다음에 또 한 번 갈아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저희 어르신 집 옆에 땅을 하나 빌렸어요.
어, 어느 쪽에?
그 허물어진 그 창고 있잖아요.
아, 차 세운디 게스트하우스 옆 곁에. 아, 동서수사는 그거 창고, 난 거기가 아니고 그 창고 있는데,
네네. 응, 응.
잘 빌었어.
거기 빌려주셨는데 거기 앞에 잡초밭이 있잖아요.
거기가 좋아. 어,
잡초밭.
어,
그거를 영근 삼촌이 다 갈아주시겠다 했어요.
어, 그, 우여, 갈아란 맛이라, 그게.
네, 원래.
원래 가는데, 그대로 눈앞이랑 <coughs> 잡풀 많이 난 거지.
맞아, 맞아. 근데 거기에,
어떤 집을 짓으려고?
아, 거기 짓는 건 아니고 고칠 거예요.
아, 그 창고를!
네,
그렇지.
<laughs>
잘 생각 잘했어.
네. 아, 근데 어르신, 그 뭐지?
어.
혹시 보리씨 있으세요? 보리씨?
보리씨가, 그거 이제 보리씨 없어서 난리라.
아, 그래요?
저기 이제 우리 일론상도 보리씨 사지 못했니 난리 아까 금방 쪄놓았는데,
네.
그 난리야. 근데 너는 도시에서 뭐 하려고?
거기 두 마지기 정도 되는데 거기다 보리 갈아버리게요.
아, 그리 노래.
네.
하하, 그거 참 생각 잘했네. 보리밥 해서 장사하자고?
아니요, 보리밥은 아니고 그냥 예쁘게 거기 잡초나는 게 미우니까.
어. 그것도 좋긴 좋아. 어. 경안, 뭐고, 보리씨는 구하려면은 좀 힘들어. 제주시 가면 뭐 할지도 몰라. 나도 저 알아보진 하는데, 탱크는 또 그거 안 내.
아, 네. 네.
쓰레기로 꽉 찼어.
네.
어,
근데 씨가 없으니까 어떡하냐?
어?
씨가 없어서 어떡하지?
무엇이 것이 없어?
보리 씨가.
<clears throat> 보리는 없어. 우리 저번에 고라식 넣을 건데.
무정에서 먹으려는 걸 사정해서 저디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이 필요해서 난리라.
네. 아. 네.
걔 내가 그점주점에 너네도 그렇으니까 이거 샀어.
우후.
식당 저 돈 갖고 준비한 거든.
아싸, 네.
나 내일 가서 돈 줘버려.
네, 현금으로 드리면 되죠?
현금.
4만 원을. 우와.
뭐 줘버려. 그 사람 갖다 줘. 돈 가방 줘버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도 보리 뿌리는 거 같이 배우려고.
아니, 배워, 사정에서 이거 해주라고 해. 그 씨 뿌릴 때는 우리 사람 같이 뿌리지 해야 돼.
네, 언제 같이 뿌릴까요?
너네 보리 가기 전에 영민시대 언제 갈 겁니까?
네.
형은 저거 또 한 번 더 간다는 뭐 가르면 바로 뿌려네.
네.
다음은 보리씨. 근데 돌 주림이라
네, 돌 한번 주웠어요.
또 주림 있어.
아, 네, 네, 네.
아까 나 그때 갈았어.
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씨 뿌릴 때는 얘기해도 우리 사람 같이 뿌려.
네. 네. 비료는 어떻게 할까요?
비료 한꺼번에 가서 그 아는 삼촌한테 그 우리 창고에 가서 비료 한 포 가져오라 해서 가져다 줘.
네. 아, 비료를 먼저 뿌려놔야 되는 거예요?
아, 비료를 먼저 뿌리든 뭐 보리씨를 먼저 뿌리든 그 영민이 엄마가 뿌려준다니까 상관없어. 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뿌려달라면 알아서 뿌려줘.
<laughs> 아, 네.
감사합니다.
이제 연락이. 아, 4시에
네.
4시에
4시에 이쪽 여기로 올게요.
4시에나 아침에 있으시면 있으시구만.
우후.
난 시간 남는 게 시간.
<laughs>
이게 나이 들으니까 어?
제일 바쁜데 삼촌이 새벽 4시부터 일하잖아요.
아니, 일러는 건 새벽에 새벽.
그니까.
내일 새벽에 한다고.
아, 네. 할 수 없어도 해야죠. 저밖에 없어요. 아, 아니에요. 저 근데 생각보다 힘도 세고 막 잘 들어서.
어. 나 바가지 있잖아.
네.
거기다가 담아가지고
제가 여기서 갈까요, 삼촌? 다 해서 여기서. 네.
아가씨,
안녕하세요, 어르신.
왜
고양이가?
그 시끄러운 아저씨 저렇게
이거 아니에요?
이렇게 갈아놨으면 이제 영근이 삼촌이 와서 이제 바꿔.
삼촌 있을 땐 제가 도와드릴 게 없어요. 그냥 트랙터로 이렇게 한번 하시는 거?
응, 트럭차로만 그냥 깔고 그 사람 내고.
아.
이거
<laughs> 아까 씨 뿌리는 거 보니까 도울 게 없을 것 같다. <laughs> 삼촌 감사해요. 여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 여기. <laughs> 쫓겨났어요.
나무 구겨졌어.
<laughs> 이거를 거의 주머니에 쑤셔넣다시피 해서 다시 돌려주셨어요. 우리는 큰 걸 드리지 못하고 교육비 명목으로 도움 주신 거에 대한 사죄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돈 드리는 거조차 쉽지가 않은 마을. 춥네요.